와, 드디어 이거 삼 대 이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어, 뭐야. 키보드 왜 안되지? 아, 된다. 네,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바로 앞서 보신 진영에, 자, 다섯 시 방향에 위치하고 있는, 자, 노란색 토스가, 네, 노란색 토스가, 자, 팀 퍼스트의, 네, 육 세트 주자, 어, 스푸마라는 아이들을 사용하고 있는, 자, 이종석의 진영이고요. 자, 바로 대각선 방향에 위치하고 있는 열한 시 방향의 빨간색 토스가 이에 맞서는 팀 자이언트의 육 세트 주자, Last.pOse라는 아이들을 사용하고 있는 이상훈의 진영입니다. 자, 일단 대각선에 위치를 한 가운데, 자, 지금 여기서 보시자면요, 이종석은 게이트 더블을 가져가지고 있고요. 자, 그에 반면에, 자, 이상훈 같은 경우에는 사-, 사이버네티스 코어를 아직까지는 건설을 안 내주었어요. 자, 일단 질럿이, 자, 그렇죠. 대각선 방향에서 움직이면서, 자, 지금 이종석을 어떻게든 제압을 해줄 수만 있다면 좀 좋지 않을까 싶거든요. 자, 일단 이상훈 같은 경우에는 테크, 자, 이종석 같은 경우에는 넥더블, 자, 이렇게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일단 그렇죠. 이제 포지를 건설할 수밖에 없는 게, 이 지금 넷더블이 단점이 딱 하나 있어요. 일단 자원을 마-, 빨리 먹을 수 있고 많이 확보를 해줄 수 있는 게 좀 단점이긴 한데, 이것의 단점이 있다면 네, 그렇습니다. tech를 탈 수가 없어요. tech가 좀, tech를 탈 수가 없는 게 아니라 tech가 지금 열한 시 방향에 위치하고 있는 이상훈보다도 점점 더 느리기 때문에 일단은 어쩔 수 없이 지금이라도 지금 포지라도 건설해서 포토 캐논을 통한 수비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자, 이게 지금 넷더블의 단점입니다. tech가 느리다는 게 좀 안타깝긴 하는데, 자, 여기서 과연 어떤 식의 플레이를 보여주냐가 네, 중요할 것 같네요. 자, 그러면서 자, 일단 이상훈과 <clears throat> 네, 이상훈과 자, 여기서만큼의 뭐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지만, 자, 일단 어떻게 해야 되냐가 중요할 것 같죠? 자, 이종석 같은 경우에는 일단 포토 캐논을 건설해줘 나가면서 앞마당 진영에 위치하고 있는 자신의 멀티를 다 방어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이상훈은 그러면서 one gate에서 게이트 dragoon 병력을 일단 생산해줘 나가면서 자신도 일단 더블 체제를, 더블 tech를 일단 가져가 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서 자, 그렇죠. 이종석은 네, 게이트 추가 두 개 눌려줘 나가면서 뒤늦게나마 이제 tech를 타주고 있는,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종석도 정찰해줘 나가면서 일단 상대 이상훈도 똑같이 네, 넷더블을 가져가주면서, 아니 넷더블이 아닌 똑같이 앞마당 멀티를 가져가주면서 경기를 진행해주고 있다는 것도 다 확인을 해준 상황입니다. 자, 일단 양쪽 다 쓰리 게이트를 가져가주면서 일단 사이버네티스 코어 사업을 돌려주고 있는 가운데 일단 tech가 빠른 쪽은 이상훈이기 때문에 이상훈도 똑같이 앞마당 멀티를 일단 확장, 앞마당 멀티를 확장시켜줘 나가면서 일꾼을 붙여주고, 그러면서 똑같은 상황, 일단 tech가 빠르다는 점만 잘 이용을 해준다면야 이번 경기를 잘 원활하게 풀어줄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싶거든요. 와, 노로키님, 와, 지금, 지금 보네요. 네, 별풍선 두 개, 네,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네, 이번 경기가 끝난 후, 네, 제가, 네, 이거 캡처를 해서 좀 순차적으로 별풍선 감사합니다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네, 그렇죠. 쓰리 게이트, 사 게이트. 자, 양쪽 다, 네, 물량을 중심적으로 활동을 해주고 있는데, 지금 이것을 보자면 딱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이종석 같은 경우에는 로보틱스를 아직까지 건설을 안 해주었기 때문에 이거 리버 다크를 배제하는 그런 빌드로 볼 수 있겠고요. 자, 이상훈도 역시 다크를 배제를 하면서, 네, 경기를 진행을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로보틱스의 옵저버가 건설해준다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리버를 배제하는 빌드가 돼버리는 거고, 지금 빌드로서는 양, 리버하고 다크를 모두 배제를 한 상태에서 경기를 진행하는 거거든요.
자, 지금 여기서 보자면 이종석은 네, 넷더 겟더블을 가져가, 게이트 더블을 가져가준 상태이기 때문에 tech가 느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마당 진영에, 앞마당 진영에 있는 자신의 nexus를 보호를 해주기 위해 photon cannon을 건설해줘 나가면서 좀 수비적으로 경기를 진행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네요. 자, 여기서 일단 이상훈 사겟에서 자, 드론 병력 생산해줘 나가면서 양쪽 다 배제 build를 가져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서 자, 일단 타, 그렇죠. 먼저 tech가 빠른 네, 이상훈이기 때문에 자, 일단 zealot을 몸빵으로 해줘 나가면서 자, 천천히 병력 등을 많이 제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자원이 많이 확보가 된 쪽은 비록 이종석이긴 한데, 와, 이상훈이 그래도 먼저 싸움을 걸면서 자, 승부를 일단 유리하게 잡아주는 거 일단 좋습니다. 자, 그러면서 열두 시 방향에 이제 triple 멀티를 가져주면서 경기를 진행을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일단 triple 멀티 양쪽 다 pylon을 건설해줘 나가면서 입구를 막아주고 있는 모습이고, 자, 그러면서 triple 멀티를 효과적으로 가져가주고 있습니다. 이러면 reaver도 안 가져주고 이제 게이트웨이를 건설해주고 있는데, 이러면은 결, 결론적으로 장기전이 아니라는 거예요. 보통 제가 푸푸전, 토, 그렇죠. 푸푸전, 동족전을 일단 해설을 해줘 나가, 해설을 했는데, 거의 보통 토스전 경기를 보면은 거의 dragoon을 조금씩, dragoon을 일단 굉장히 많이 모아져 나가면서 로보틱스를 건설해주고, 그러면서 reaver를 통해서 경기를 치르는 것이 대다수지, 이렇게 게이트를 추가로 많이 늘려줘 나가면서 이제 대규모 전면전을 해주는, 하는 경기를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상훈과 자, 이종석 모두 다 자, 이제 게이트를 계속해서 추가적으로 이제 확장을 해줘 나가면서 자, 이제 지상 병력을 계속해서 모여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여기서 이상훈과 자, 이종석 모두 triple 멀티 완성시켜줘 나가면서 이제 일꾼 이제 붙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도 이종석도 이제 여섯 시 triple 멀티도 완성시켜줬고요. 자, 이상훈도 열두 시 멀티 더 확장을 시켜줘 나가면서 경기를 진행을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서 네, 그렇죠. 이제 뭐 양쪽 다 게이트를 계속해서 추가로 늘려주고, 네, 그리고 그렇죠. reaver를 아직까지 뽑아주지 않았다는 것은 네, reaver를 배치를 하면서 경기를 잘 진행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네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아예 로보틱스가 아예 안 올라갔어요. 아, 로보틱스가 올라갔는데, 네, 역시 이것은 옵저버 배터리겠고요. 자, 일단 다크의, 다크를 배제하면서도, 자, 일단 다크로 인한 피해를 일단 막아내기 위해 일단 본진에 일단 photon cannon을 건설해줘 나가면서 아둔을 건설해주고 있는 네, 이종석의 모습입니다. 자, 일단 지금 뭐 전부 토스 간에 뭐 전면전도 없고 이렇게 트리플 멀티를 먹었는데 아직까지 견제 활동이 하나도 없어요. 이러면 답딱이 하나가 있, 답이 딱 하나가 나오는 게 일단은 하이템플러의 아칸까지 뽑아줘 나가면서 이제 대규모적인 이제 경기를 이제 치르고 나가겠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네, 양쪽 다 게이트를 계속해서 와, 네, 다섯 개나 늘려주고 있는 자, 이상훈이고요. 여기서는 계속해서 네, 추, 순차적으로 계속해서 게이트를 늘려주고 있는 이종석. 자, 일단 양쪽 다 일단 우선적으로 결론적으로 따지고 보면은 대규모 병력을 일단 생산을 해주었다는 건데, 자, 일단 여기서 이종석이 자, 들어간 병력을 일단 생산을 해줘 나가면서 이제 천천히 이제 열한 시 방향에 위치를 하고 있는 자, 이상훈의 진영으로 이제 병력을 계속해서 순차적으로 보내주고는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상훈은 일단 오점, 그리고 여기서 이상훈, 네, 그렇죠. 옵저버를 통해서 이종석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일단 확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옵저버 시야를 통해 일단 센터 진영에, 센터 근처에 이상훈의, 아, 이종석의 병력이 자, 이제 병력을 이끌고 이제 공격을 이제 준비를 해주고 있다는 것을 다 확인을 해주었고요. 예, 여기서는 이종석은 아홉 시경에 추가 멀티를 계속해서 추가 멀티를 건설해줘 나가면서 계속해서 게이트를 쉬지도 않고 계속 늘려주고 있어요. 자, 일단 업그레이드 상황부터 볼까요? 자, 일단 테크 상황을 보자면 이상훈은 일단 Templar Archive를 건설해줘 나가면서 포지에서 공업이나 방업을 돌려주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제 악한 융합까지 해주고 있는 가운데, 자, 여기서도 이종석도 Templar Archive를 건설해줘 나가면서 경기를 진행해주고 있습니다. 세워볼까요? 자, 여기는 열 개고요. 이종석은 열 개. 어, 이상훈 같은 경우에는 와, 십일 게이트나 건설해 주었네요. 십 게이트 대 십일 대인데, 자, 이러면은 좀 병력적인 규모에서는 네, 이상훈이 좀 생산하기에 굉장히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일단 네, 이상훈도 이제 공일업 완성이 된 상태이고, 이종석도 이제 공일업 상태에서 병력을 계속 이끌어주고 있는 가운데 자신의 일단 세시 멀티에 자, 일꾼을 펼쳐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일단 센터로 할보하고 있는 자, 이종석의 병력. 자, 이제 이상훈의 병력과 다시 한번 격돌을 이상훈의 병력과 이제 충돌을 하기 위해 저 병력을 계속해서 센터를 이제 할보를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이상훈, 이종석 같은 경우에는 이상훈과는 다르게 아칸같이 그런 마법유닛이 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드라곤하고 칠런만으로는 이제 활, 싸우기가 안 좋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도 아칸 두 개 정도 융합을 해줘 나가면서 계속해서 포즈에서 공격과 방어를 늘려주고, 그러면서 자신도 이제 병력을 계속해서 돌려줘 나가면서 경기를 진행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네요.
자, 일단 양쪽 간의 센터 진영에서의, 아, 세시 근처에서의 충돌이 임박한 가운데, 자, 일단 먼저 이상훈이 먼저 zealot, 바로 zealot에 던져주면서 계속해서 세시 진영에서 이제 교전을 펼쳐주고 있어요. 자, 누가 녹냐 마냐가 중요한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아, 그렇죠. 이종석의 병력이 약간 많아 보이긴 하거든요. 그렇지만 zealot이 없는 그런 이종석이기 때문에 아칸과 zealot 병력에 일단은 밀려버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래도 그렇죠. 이종석이 일단 병력은 많습니다. 자, 병력도 충분히 많이 모아놓은 상태였었고, 게이트 더블을 가져가준 그런 이종석이었기 때문에 자신 먹고 있는 자원은 이종석이 굉장히 많거든요. 와, 일단 싸움 잘해주고 있는 이종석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종석은 게이트 병력 계속해서 늘려줘 나가면서 센터에서 와, 아예 그냥 이상훈의 병력을 와, 아주 밀어쳐버리고 있는 네, 그런 모습이고요. 네, 그렇죠. 이대로 가야죠. 이대로 가도 좋긴 한데 이상훈도 아예 여기서 밀려버릴 수가 없거든요. 자기도 이제 멀티 자원을 세 곳이나 먹고 있고 이종석보다는 먹고 있는 자원이 부족하긴 하지만 그래도 십일 게이트에서 십일 게이트에서 병력이 나오잖아요. 그래도 어떻게든 버텨줘야 되는 게 이상훈이지만 일단 다리에서 싸움을 유도해야 돼요. 다리는 워낙 지금 들어갈 수 있는 유닛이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지금 좁은 곳에서 싸움을 유도해야지. 아, 지금 병력에서 밀려버리고 있는 아, 이상훈이네요. 네, 좋습니다. 자, 이종석은 계속해서 후속 병력을 보내줘 나가면서, 자, 일단 지금 앞마당 진영에서 이상훈과 계속해서 교전을 펼쳐주고 있습니다. 이상훈도 어, 일단 pylon 시야를 일단 잘 이용을 해줘 나가면서 pylon 입구 막기를 잘 이용을 해줘 나가면서 일단 버텨주고는 있긴 한데, 아, 지금 병력의 규모에서는 병력의 규모에서는 아. 자, 병력 규모에서는 밀려 앞서는 게 이종석이거든요. 자, 이종석 그렇죠. 여기서 막히더라도 probe 피해를 굉장히 많이 주고서는 뚫어줘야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이미 이번 공격으로, 공격으로 자, 다시 한번 올인을 이제 펼쳐주고 있는 자, 이종석이기 때문에 자, 계속해서 후속 병력을 보내줘 나가면서 끊임없는 공격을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와, 진짜 한방 강력해요. 이상훈도 계속해서 버텨주고 있는 모습이지만 워낙 이종석이 대규모 병력을 계속해서 보내줘 나가면서 후속 병력을 보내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상훈도 지금 겨우겨우 꾸역꾸역 막고 있는 상황이고, 이 틈을 노리지 않고 계속해서 이상훈은 아 이종석은 스톰을 뿌려줘 나가면서 이상훈의 앞마당 진영으로 병력을 끊임없이 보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아이들은 양쪽 다 스톰을 남발하면서 교전을 펼쳐주고 있는데, 와, 진짜 치열해요. 진짜 치열하고 지금 이 상태에서도 이종석은 또 일곱 시 방향 진영에 위치하고 있는 앞마당 진영에 또 멀티를 건설해주고 있어요. 이거를 막더라도 자신은 방어타워가 있으니까 결국 아우 지지. 네, 결국 여기서 자, 이상훈이 지지를 선언해줘 나가면서 삼 대 삼으로 에이스 결정전까지 갑니다.